오늘의 본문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번 주의 가족 주제는 견고한 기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굳건히 뿌리를 두고 살아감에 있어서 인간관계는 그리고 또한 사회생활은 굉장히 중요한 이 영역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고 또한 사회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 이 네 가지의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이 네 가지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의 명령은 먼저 앞에 있는 것 두 가지는 무엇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것 두 가지는 무엇을 하라라고 하는 긍정 명령입니다. 어, 그러면 앞에 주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하신 이 두 가지 부정 명령 먼저 함께 나눠보기로 원하는데요. 삼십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어, 첫 번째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비판입니다. 비판의 뜻을 찾아보니 사물이나 현상의 옳고 그름, 좋고 나쁨 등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행위라고 합니다. 네, 일반적으로 비판은 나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분명 우리에게 비판적인 사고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뿌리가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행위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잘못됐다라고 말할 때는 분명 그것에 비교할 대상이나 기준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비판을 어, 이야기할 때 분별과 그리고 비판에 대해서 잘 어, 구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별은 굉장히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기준으로 내가 따라야 할 것과 따르지 말아야 할 것을 구별해내고 그리고 어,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을 어떻게 보면 구별, 어, 이 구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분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비판이라고 하면 어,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것에 우리가 중점을 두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많이 비판하면서 살아가는지 아십니까? 때로는 어, 이 비판적인 생각 때문에 동료가 못마땅해 보이고요. 그리고 아내나 어, 남편 혹은 자녀가 못마땅하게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그 마음 속에는 어, 무엇과 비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옆에 어, 이 공부 잘하는 아이와 내 아이를 비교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번듯하게 잘 사는 옆집과 다른 집과 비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비교 기준을 내가 세우는 것이죠. 때로는 어, 이 기준이 과거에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다른 사람이나 어, 사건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책에서 읽은 내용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현실을 바라보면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비판의 칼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비교하며 사는 사람들은 은혜 충만, 감사 충만, 또한 행복 충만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엇을 해도 부족해 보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집이 아무리 깨끗해도 삶이 넉넉해도 어, 필요한 것이 없을 정도로 풍성하게 살아도 항상 무언가 부족해 보이고 그리고 내 자신을 비교하고 다른 사람을 비교하며 비판의 칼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이들도 계속해서 어, 비판을 받으면 그 비판하는 사람, 지적하는 사람을 싫어하게 되고 어, 주눅들게 되고 피하게 됩니다. 아무리 그것이 아이들을 위해서 하는 것일지라도 혹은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일지라도 비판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지 말라고 한 것은 정죄입니다. 정죄는 다른 사람을 유죄 판결 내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의 잘못이라고 완전히 못 박아 버리는 것이죠. 즉 그 사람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관계에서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고 또한 정죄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비판과 정죄의 뿌리가 바로 교만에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심판자가 되고 이 심판자에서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심판자가 되라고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바로 주님께서 홀로 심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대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판과 정죄 대신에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두 가지. 그것은 바로 어, 첫 번째가 용서입니다. 어, 여러분, 용서하는 것이 쉬워 보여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십니까? 어, 작은 것 하나 용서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 용서를 약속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시킨 것 두 번째는 바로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것만큼 어려운 것 또한 주는 것입니다. 어, 삼십팔 절에 보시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두 가지, 비판과 정죄, 그리고 주님께서 하라고 하신 두 가지, 용서와 나눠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나눠주는 자, 그리고 용서하는 자, 비판하는 자, 정죄하는 자에게 동일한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어, 간단한 네 가지 말씀을 어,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적용하고 뿌리박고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박힌 채로 살아가기 위해서 벽에 이 말씀을 붙여보고 묵상해 본 것은 어떨까요? 나도 모르게 비판의 칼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나도 모르게 정죄하고 살아가는 우리, 때론 말을 하지 않을지라도 마음속에서 우리의 생각으로 많이 비판하고 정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런 삶 대신 우리가 용서하는 삶, 나눠주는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견고한 말씀 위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주신 이 소중한 말씀, 비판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라는 그 말씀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심판자가 되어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대신 나눠주는 자로서 그리고 용서하는 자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본분을 마땅히 행하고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될 수 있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